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로부터 십팔 절 말씀을 본문으로 견디게 하는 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힘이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돈벼락 주심? <laughs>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만나 공급? 뭐 이 또한 그럴 수도 있겠군요. 그렇지만 우리에게 진정한 힘이 되는 것은 기도와 찬송입니다. 물론 가장 하기 힘들고 귀찮은 것이기는 합니다만 <laughs> 이런. <laughs> 오늘 본문 십삼 절은 기도와 찬송이 우리의 힘이라고 강조하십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분명하죠. 그런데 본문은 고난과 기도를 한데 묶고 있습니다. 그리고 즐거움과 찬송을 한데 묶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것은 우리의 경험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고난 중에 있는 사람은 지푸라기라도 잡으려고 할 것입니다. 반면 즐거운 일을 만난 사람은 콧노래를 부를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기도와 연결되어 있고 즐거움은 찬송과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고난은 우리를 기도로 이끄는 이유입니다. 본문은 여러 종류의 고난 중에 한 가지에 우리를 주목해 하십니다. 병들었을 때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에 연속으로 설명하시는 것인데 병들었을 때 기도할 것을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고난받는 자, 특히 병든 자의 기도를 말씀하실 때 특별한 주문을 하십니다. 함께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혼자 기도하거나 혼자 기도하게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개인 기도나 단독 기도가 아닌 여럿이 함께하는 기도를 권면하십니다.
십사 절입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십육 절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병든 자는 혼자 기도하지 말고 장로들에게 기도를 청하라고 했고, 청함을 받은 사람들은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십육 절의 표현에 의하면 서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혼자 기도가 아니라 중보기도라고 하는 서로 기도입니다. 이처럼 서로 기도, 즉 함께 기도, 중보기도를 하라고 하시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역사하는 힘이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물론 이 말씀은 의인의 간구 자체가 역사하는 힘이 큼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의 흐름이 서로 기도이기 때문에 서로를 위해서 하는 기도의 힘이 크다는 해석은 잘못된 해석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중보기도는 그 역사하는 힘이 엄청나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의인 한 사람의 기도가 얼마나 엄청난지를 엘리야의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엘리야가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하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도하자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의인 한 사람이 아닌 의인들이 서로 기도하고 합심해서 기도하는 중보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얼마나 더 크겠습니까? 그러므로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것, 힘을 합쳐 함께 기도하는 것은 고난을 받을 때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자 기회입니다. 그리고 병들었을 때 병을 이길 수 있는 힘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십시오. 그러나 막연한 기도를 드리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이것은 명령입니다. 이유인즉 의심으로 기도하는 것은 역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서부터 팔 절은 믿음의 기도가 어떤 것인지를 잘 정의해주는 내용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이렇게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기도였던 엘리야의 기도를 본받아 여러분의 기도도 믿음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특히 서로를 위해 중보하는 기도, 고난 중에 있는 자를 위한 중보기도, 병든 자를 위한 합심기도는 커다란 역사를 일으키는 기도입니다. 너무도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유명한 화가인 알버트 뒤러의 어린 시절은 무척 가난했습니다. 학비조차 낼 수 없는 형편이었습니다. 그는 같은 처지에 있는 친구를 만나 학교에 갈 수 있는 방법을 의논하던 중 친구가 이런 제의를 했습니다. 뒤러야, 우리 두 사람 모두 공부를 계속할 수가 없으니 내가 먼저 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해라. 그러면 나는 식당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 널 도울게. 그리고 내가 공부를 마치고 나서 나를 지원해주면 우리 둘 다 공부를 할 수 있지 않겠니? 두 친구는 아주 좋은 생각이라고 결정하고 행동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뒤로의 친구는 식당에 가서 그를 위해 열심히 일하여 매월 꼬박꼬박 학비를 보냈고 뒤로는 친구의 도움으로 미술학교에 다닐 수 있었습니다. 학교를 졸업한 뒤로는 자기 학비를 벌기 위해 많은 희생을 한 친구의 도움을 생각하며 친구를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친구는 식당 한 구석에서 친구 뒤로를 위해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친구 뒤로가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화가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많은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나 하나님, 저의 손은 이미 식당 일로 인하여 그림을 그릴 수 없게 되었으니 제가 할 몫까지 모두 뒤로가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 모습을 보고 있던 뒤로는 자기를 위해 희생한 친구의 손을 바라보았는데 그 순간 커다란 감동을 받았습니다. 즉시 붓을 들어 사랑하는 친구의 기도하는 손을 스케치하였습니다. 그 그림이 바로 그 유명한 알버트 뒤로의 기도하는 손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알버트 뒤로의 작품을 칭송합니다. 그러나 많은 작품 중에 어느 것도 희생, 노동, 감사 그리고 사랑에 대한 감동적인 얘기를 전해주는 기도하는 손만큼 사람들의 가슴을 적시지는 못합니다. 그만큼 기도하는 손은 아름답고 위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이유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아름답고 위대하고 놀라운 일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찬송 또한 기도와 다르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백오십 편은 시편의 마지막이자 시편 전체의 결론 부분입니다. 시편 전체의 결론 부분을 마지막 육 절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이 시편은 육 절밖에 안 되지만 찬양하라는 말이 열세 번이나 나옵니다. 이렇게 한 단어를 계속 반복해서 사용한다는 것은 그만큼 강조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말씀의 요지는 시편의 결론이 곧 인생의 결론이라는 것입니다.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입니다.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말씀은 죽은 자들을 제외한 모든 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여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더욱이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은 하나님은 찬송 가운데 거한다고 하십니다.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말미암아 손발이 묶여져 있던 것이 풀어지고 옥문이 열리고 땅이 진동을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사울이 악신이 들렸을 때 다윗이 수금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자 악신이 떠났습니다. 그만큼 찬송의 힘은 큽니다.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좋아해야 할 것이 찬송입니다. 참으로 우리의 도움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은 내 얼굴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기도하고 찬송할 때 나타납니다. 삶을 견뎌내야 할 때 그 견딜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이 기도와 찬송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 기도와 찬송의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 기도와 찬송이 견디게 하는 힘임을 알았습니다. 기도와 찬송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의 믿음을 훈련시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